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년 팔월 육일 오늘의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하루가 여러분에게 어떤 기운을 가져다 줄지 함께 확인해 볼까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쥐띠 운세. 오늘은 속마음을 너무 쉽게 상대에게 내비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오랜 사이라도 오늘 하루는 조심스럽게 행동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마음속에 담아둔 사실이 있다면 지금은 때가 아니니 때가 될 때까지 지키는 것이 좋습니다. 사십팔 년생 찬 음식은 피하고 따뜻한 집밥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에 유의하세요. 육십 년생 부부 사이에 트러블이 있다면 오늘 해결하는 것이 길합니다. 서로 솔직한 대화를 나누세요. 칠십이 년생 사업의 기반을 닦는 일에 힘쓰세요. 지금의 노력이 미래의 큰 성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팔십사 년생 결혼 후에도 행복을 위해 꾸준히 노력하세요. 작은 배려가 큰 행복을 만듭니다. 구십육 년생 이미 준비된 기회가 있습니다. 심기만 하면 귀한 과실을 얻을 것입니다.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소띠 운세. 변화 속에서도 이익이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이제는 당신의 노력에 달려있으니 배짱 있게 밀고 나가세요. 재물운도 좋아 재산을 쌓을 좋은 기회입니다. 사십구 년생 기록으로 남기지 못한 것은 기억에도 남지 않습니다. 중요한 일은 메모해 두세요. 육십일 년생 새로운 곳을 찾아가 보세요. 새로운 경험이 당신을 성장시킬 것입니다. 칠십삼 년생 현재의 시간을 사랑하세요. 오늘을 충실히 살아야 미래가 밝습니다. 팔십오 년생 추진력이 필요한 하루입니다. 자신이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세요. 구십칠 년생 중요한 선택을 해야 할 때는 다른 일에 신경 쓰지 말고 집중하세요. 호랑이띠 운세. 무엇이든 결정할 일이 생기면 자신의 직감을 믿고 과감하게 결정하세요. 적극성이 요구되는 상황입니다. 오십 년생 자식을 하나의 인격체로 존중하세요. 부모와 자식 간에도 예의가 필요합니다. 육십이 년생 우울할 때는 진실로 대화할 사람을 찾아보세요. 마음의 위로가 필요합니다. 칠십사 년생 옛 악연을 만날 수 있으니 대비하세요. 준비된 사람이 성공합니다. 팔십육 년생 도움이 될 줄 알았던 사람이 지금은 도움이 안 되지만 기다리면 도움이 됩니다. 구십팔 년생 좋은 기운을 주고받을 사람을 만납니다. 그 사람과의 관계에 최선을 다하세요. 토끼띠 운세. 초반에는 진전이 없지만 귀인의 도움으로 크게 발전할 수 있는 기운이 있습니다.
학문을 닦는 사람은 시험에 합격할 가능성이 큽니다. 오십일 년생 타지에서 고향 같은 느낌을 받게 됩니다. 안락함을 즐기세요. 육십삼 년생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했지만 더 노력할 여지가 있습니다. 칠십오 년생 기대 이상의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날입니다. 수익을 대비하여 계획적으로 사용하세요. 팔십칠 년생 자신감을 갖고 당당하게 처세하세요. 긍정적인 태도가 운을 부릅니다. 구십구 년생 새로운 인연을 시작하기엔 아직 준비가 미흡합니다. 조금 더 시간을 가지세요. 용띠 운세. 당신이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는 기운이 강합니다. 겸손하게 자신을 낮추고 베풀면 덕을 쌓게 됩니다. 오십이 년생 뜻하지 않은 재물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출은 신중하게 하세요. 육십사 년생 협력자의 도움으로 어려움을 넘깁니다. 자신의 노력이 결실을 맺습니다. 칠십육 년생 억지로 밀어붙이지 마세요. 자연스럽게 흐름을 따르세요. 팔십팔 년생 돈에 관해 냉정하게 처리하세요. 재산을 키우려면 경솔한 결정을 피해야 합니다. 영 년생 타산적이면 오히려 득보다 실이 큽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고려하세요. 뱀띠 운세. 밀고 당기는 일이 생길 수 있지만 중요한 일이 아닙니다. 양보하고 상대의 마음을 풀기 위해 노력하세요. 오십삼 년생 기대 이상의 수익이 생기지만 지출이 많아 남는 것이 없습니다. 지출을 관리하세요. 육십오 년생 내일 일을 시작하기 전에 오늘 일을 끝내세요. 오늘의 일이 내일의 발판이 됩니다. 칠십칠 년생 성급한 판단은 후회할 수 있습니다. 신중하게 결정하세요. 팔십구 년생 주머니 관리를 잘해야 합니다. 과도한 지출을 피하세요. 일 년생 주어진 일에 충실하세요. 새로운 것이 항상 좋은 것은 아닙니다. 말띠 운세. 현재 상태로 만족하지 말고 조금만 더 정성을 다하세요. 새로운 일을 하려면 주변의 복잡한 일들을 먼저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십사 년생 웃음과 침묵이 최고의 덕목입니다. 긍정적인 태도로 하루를 보내세요. 육십육 년생 몸과 마음이 피곤하지만 분발하세요. 원하는 것을 이루기엔 아직 부족합니다. 칠십팔 년생 친구가 약속을 지키지 않아도 원망하지 마세요. 이해와 배려가 필요합니다. 구십 년생 사랑과 우정 사이에서 혼란스러울 수 있습니다. 신중하게 행동하세요. 이 년생 좋아하는 일을 맡아 침착하게 하루를 시작하세요. 차분함이 중요합니다. 양띠 운세. 새로운 기회가 찾아옵니다. 능히 감당할 수 있으니 기회를 잡으세요. 오십오 년생 새로운 일에 관여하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몸과 마음이 함께하지 않는다면 쉬는 것이 좋습니다. 육십칠 년생 지인과 다툴 수 있지만 금방 풀어집니다.
친한 사이일수록 이해와 배려가 필요합니다. 칠십구 년생 새롭게 도전하는 것도 좋습니다. 구태의연함에서 벗어나세요. 구십일 년생 역경은 당신을 지혜롭게 합니다. 역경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삼 년생 새로운 분야를 찾는 것은 잠시 미루세요. 아직 때가 아닙니다. 원숭이띠 운세. 사회적, 가정적으로 햇살이 비추는 하루가 될 것입니다. 그동안 심란하던 숙제가 해결됩니다. 오십육 년생 욕심을 줄이면 세상이 보입니다. 재물은 단지 물질적인 만족감을 줄 뿐입니다. 육십팔 년생 나이가 두려운가요? 희망은 공포 속에서 싹틉니다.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세요. 팔십 년생 평소 좋은 관계가 아니었던 사람이 이동합니다. 마음이 후련해질 것입니다. 구십이 년생 하나는 얻고 다른 하나는 나가는 격입니다. 균형을 유지하세요. 사 년생 욕심을 부리면 몸에 무리가 생길 수 있습니다. 자신에게 알맞은 학습법을 찾으세요. 닭띠 운세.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현실적인 만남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오십칠 년생 사소한 말 실수로 일을 그르칠 수 있습니다. 말과 행동에 신중하세요. 육십구 년생 외부 문제를 가족과 상의하세요. 가족의 지지가 필요합니다. 팔십일 년생 빨리 달리는 말보다는 낙타가 목적지에 도달합니다. 꾸준함이 중요합니다. 구십삼 년생 습관을 바꾸려면 연습이 필요합니다. 피나는 연습을 반복하세요. 오 년생 오늘 하루에 최선을 다하세요. 하루를 아쉽지 않게 보내세요. 개띠 운세. 믿었던 지인에게 서운한 감정을 느낄 수 있습니다. 언쟁을 피하고 상대방을 중심으로 생각하세요. 사십육 년생 마음을 열어두세요. 당신에게 다가올 누군가가 있습니다. 오십팔 년생 마음고생이 끝나고 새로 태어난 기분입니다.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세요. 칠십 년생 과오가 입에 오르내릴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말과 행동에 주의하세요. 팔십이 년생 행운을 놓치지 마세요. 전화위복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 구십사 년생 친구 사이에서도 예의를 지키세요. 친할수록 예의가 필요합니다. 돼지띠 운세. 긍정적인 사고방식이 좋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현실적으로 일을 진행하면 좋은 결과를 맞이할 것입니다. 사십칠 년생 돈을 쓸 때는 확실히 쓰세요. 어물쩍 하다가는 쓰고도 인정을 못 받습니다. 오십구 년생 인생의 고민을 겪어본 사람이야말로 생명의 존귀함을 알 수 있습니다. 경험을 통해 성장하세요. 칠십일 년생 오래전 지인을 만나게 됩니다.
반갑게 맞이하세요. 귀인이 될 수 있습니다. 팔십삼 년생 추위를 경험한 사람이야말로 태양의 따스함을 느낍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가지세요. 구십오 년생 마음이 혼란스러울 수 있습니다. 한 템포 늦춰서 생각하고 해결책을 찾도록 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운세 어떠셨나요? 운세를 참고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